엄청 막 바쁠 줄 알았더니 지금 철이 아니라 그런가 봐요. 봄이 좀 더 꽃피고 해야 사람들이 오지. 오늘 저희는 속리산에 왔습니다. 토요일인데 여기 붐빌 줄 알았거든요. 사람들이 없고 차도 없고 아직 꽃놀이 철이 안 돼서 그런지 굉장히 조용하고 한가롭네요. 숙소를 미리 해놨기 때문에 그 앞에 주차를 하고 지금 아이들하고 걸어가는 중입니다. 오늘 미세먼지가 많다고 해서 아, 등산을 해야 되나 조금 <laughs> 망설였는데 여기까지 왔는데 등산을 안 할 수도 없고 마스크 다 장착을 하고 나왔습니다. 날씨는 좋다 그래도, 그치? 날씨가 좋아서 기분도 좋아요. 와, 법주사 성보박물관?
못 내려가는 거야?
모르겠다요. 이쪽 길이래. 이제 시작입니다. 세조길 자연관찰로 바로 나오네. 연결돼서. 아까는 차들이 없어서 사람이 없는 줄 알았는데 여기 입구에 들어오니까 사람들이 좀 있네요. 이게 산속이라고 해서 공기가 좋을 줄 아는데 저희만 마스크를 했습니다. 미세먼지 최악이에요. 어, 맑다 맑아. 와, 반밖에 없는 거야? 뭐야.
이게 살아있어가지고.
와, 저희가 법주사인가 보다. 법주사. <laughs> 이거 우리 옛날에 엄마 집에 똑같아. 그지? 가봤어?
애들한테 달아놓으면 나중에.
그래, 아직 한참 가야 돼.
음,
아니, 사람 없는 줄 알았는데 여기다. 그러니까 여기는 산책 코스라 사람들이 그냥 기본으로 오는 거고, 이제 등산은 이제 제대로 가는 거지.
맞아요. 사람도 뭐 많아. 엄마 너무 더워.
응? 더워? 법주사에 여기 사람 다 있네요. 아주. 사람 없는 줄 알았더니.
아, 검색하리.
우리 제주도 갔을 때 저런 거 있었는데 가보자. 가봐. 가서 누워, 서영이도 가서. 아, 좋다. 맑다, 맑아. 멋있네. 와. 오, 멋있다.
와, 좋아.
와.
깊겠다, 여기. 엄청 깊겠다.
엄청 깊겠다, 진짜.
엄마, 물고기!
밑에 보이지도 않아.
물고기!
어.
물고기.
물고기 많아?
응.
많다.
어?
크다. 제법 크네.
귀엽다. 보트 타고 싶으니까.
어?
보트. 배 이렇게 들어가지고. 대박 맛있다.
어, 들어가고 싶다, 진짜. 그지? 어떻게 이렇게 맑아?
아, 수영하고 싶다.
아,
수영장 땡긴다.
땡겨?
아! 안 된다고. 들어오라고 했다. 세 번은 안 말할게. 들어와.
너 하지 마세요랑 안 써있잖아. 뭐, 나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
휴게소다, 휴게소.
어. 아니, 그냥 들어오라고. 부러지라고 하면 되잖아. 나 하나 할 수 있을 것 같아.
가능하겠지. 어, 흘린다.
됐어, 가자. 가자.
등산 코스가 어렵진 않네. 그치?
엄마!
왜?
아니, 모자도 따갑고 이것도 따가워.
아, 지금이 제일 더울 때다. 아.
엄마, 우리 도착한 거 아니야? 좀 더 가야 돼?
아버지랑 왔었어?
아, 내려가자.
아, 힘들어.
힘들어. 아빠가 진짜.
와. 맛있어.
맛있니? <laughs> 가자. 차가워?
어, 너무 차가워. 어, 시원해.
와, 진짜 차가워. 와,
음, 아, 네, 내 마스크.
엄청 차갑네.
죽었습니다. 는 죽었습니다. 는 죽었습니다. 는 죽었습니다. 는 죽었습니다.
자꾸 발이 걸리네요. 서영이 발에 뭐가 있나?
엄마 다리가 이렇게 돼야 되는데.
<laughs> 해, 시작 해봐.
이거 부상 안 되는데 엄마한테 그러자 싫어. 나 혼자 내려 그렇고.
한 명씩 밀어줘, 가위바위보에서.
사람들이
와, 뜨겁다, 뜨거워.
너는 아직 잘하는구나. 내가 없다는 유명해지고.
이렇게 막 흙 이런 게 아니라 그래서 깔끔한 것 같아.
계속 죽겠는 거야?
응, 진짜 맛있다. 물고기 많다.
아, 잘 먹겠어. 엄마 뭔가 좀 무서워.
와, 어, 그러네. 다 망했다, 야, 건물이. 와.
어, 팔가야, 팔가.
맞아, 맞아. 폐가야. 아, 아, 뜨거. 아, 뜨, 아, 뜨, 아, 뜨.
여기도 망했다.
짜장면 집 갈 거. <laughs> 짜장면 집 갈 거.
어떤 사람들 여기서 머물지 않고 다 그냥 가나벼. 야옹아, 너도 그러고 있어? 엄마, 엄마, 엄마. 어머, 나 깜짝 놀랐네, 진짜. 어머, 어머, 어머. 아가, 아가, 야옹, 야옹.
몰라, 그치? 하지 마. 돼지. 빨리 와, 엄마. 아빠, 엄마, 아빠는 어디 간대?
어디 간대? 됐다! 아니, 여기. 이게 된다고? 됐다! 안 나!
여기 정이품송 소나무를 잠깐 보러 왔습니다.
진짜 완벽한 나오네.
멋있다.
인생은
아니야. 맛있겠어?
하나를, 하나를 반 잘라서
왜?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차, 맛집에서 중식당에서 찾아봤지.
아, 뜨거워.
조심해, 뜨거워요. <laughs> 쫀득쫀득해 보이는데?
음!
맛있어?
뜨거워. 이렇게 먹고 싶어서 거야?
응? 아니.